어? 안 먹었잖아. 아, 이게 아닌데. 뭐야? 야, 어? 야, 아, 뭐야. 너랑 나랑 덩치 비슷해서 안 잡아먹혀. 멍충아. 저리 가. 안 잡아먹힌다니까, 바보야. 안 잡아먹혀, 바보야. 저리 가. 귀찮게 하지 마. 너 나 다 덮어도 안 죽어, 멍청아. 뭐야, 넌. 푸틴이네요. 푸틴 아저씨, 밥 좀 주세요. 아저씨 랭킹 높잖아요. 밥 좀. 아빠 밥 줘요! 오, 뭐야! 계속 줘! 너가 나한테 준 영향이 결국에 네 목을 조르게 될 것이야. 언젠간 푸틴 죽입니다. 야, 무슨, 야, 커스텀 하나 바꿨다고 이렇게 사람이 달라집니까? 야, 일로 가나 절로 가나 죽는 건 똑같은데? 아, 푸틴이고 러시아고 역시 가장 강한 건 1등입니다, 여러분. 아, 1등이라고 막 나가네. 여러분, 더 할까요? 이거 더 할까요? 재밌어요? 사우스 코리아로? 그래. 까짓거 푸틴한테, 어? 먹이 안 받고 클 수 있다고. 나 아까 사우스 코리아로 8등한 사람이야. 결국에 먹이 주는 전략에 졌지만. 야, 한국인들! 뭐야, 알로에, 알로에. 허! 너도 그렇게 조그말 때가 다 있구나. 어? 사우스 코리아 미러전? 내 친구 죽었어. 아, 내 옆에서 친구 죽었어. 얍. 그것도 똑같이 생긴 친구였는데. 노스 코리아요? 이거 그냥 국가 이름만 적으면은 방금처럼 이름만 바꾸면은 국기별로 다 돼요. 국가별로 다 할 수 있어요.
에이, 걔가 죽은 건 걔가 죽은 거고 내가 안 죽었잖아. 나라도 살아야지. 엄마. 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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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. 뭐야? 시청자인가? 방금 그 버프 뭐였죠? 시청자예요? 뭐지? 상상 이상의 버프였어. 어? 이렇게 되면은, 아! 왜짐? 아, 띠비 민트 공룡, 아, 매니저였구나. 아, 야, 미안하다. <laughs> 야, 미안하게 됐다. <laughs> 방금 저한테 그 대량의 먹이를 던져준 사람이 제 매니저였는데, <laughs> 야, 미안하다. 야. <laughs> 아, 나 이거, 아, 나 W 눌렀나 보다. 이렇게. 어쩐지 저 아무 생각 없이 W 눌렀는 것 같아요. 아닌가? 나 스페이스바 눌렀나? 생각 없이? W랑 스페이스바가 있어요. W를 누르면은 이렇게 먹이를 주는 거고, 아, 스페이스바를 누르면, 야, 튀어. 야, 냠냠냠냠냠냠냠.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이 녀석처럼 이렇게 등분이 돼요. 화성이다. 하하, 멍청한 녀석. 화성은 이동속도가 느리지. 마, 야, 너 나보다 적잖아. 어, 이거 크롬 전용이에요? 구글? 아, 브라우저는 안 돼요? 인터넷? 브라우저? 얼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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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것도 먹을 수 있겠는데? 이렇게 하면 더블 킬! 어, 미안. 도망갈게요. 뭐야. 야, 랭킹 7등 아이디가 눈꽃 와이 지원이야. <laughs> 야, 뭐야. 우리 시청자 왜 이렇게 잘해? 해본 거 아니야, 이거 미리? 어우, 야, 푸틴. 푸틴? 나 아까 니 아들이었다. 야, 뭐야, 랭킹 5등까지 갔어. 아니, <laughs> 내 시청자 왜 이렇게 잘해? <laughs> 야, 시청자가 뭐가 저렇게 잘하냐?
야, 시청자 혁명 수준인데, 이 정도면? 야, 그냥 우리끼리 서버 하나를 먹을 수도 있겠어. 눈꽃 알라뷰님, 접니다. 저예요. 이리와. 이리와. 나에게 너의 노동력을 바쳐라! 갖는 껌 일로와! 노동력을 바쳐라! 이리와! 갖는 껌 방송소리 듣고 있지? 네가 피땀 흘려 벌은 노동력을 바쳐라! 하, 맛있어. 뭐야, 너 누가 애들 괴롭히래? 뚜시! 어? 어? 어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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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티님 한테 네 아들이었어요. 어? 눈꽃아이 지원님을 만났어. 근데 이분 설마 나 죽일까? 와! 아저씨? 오! 진짜 줬어! 어, 뭐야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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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나 먹힌다! 팬한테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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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나 먹힌다! 오! 오! 오, come here! Come here! Come here! 오! 오! 아, 아, 아. 오! 나 커졌어요! 커졌어요! 이리와, 이리와, 이리와. 이리와, 이리와. 먹을 대로 먹었어. 당신을 죽이겠어. 당신을 죽이겠어. 아, 저보다 크네요. 죄송. 어, 뭐야? 더 줘요? 뭐야? 아예 나한테 다 줄라고? 에이. 그럼 감사히 먹지. <gasps> 시청자 인심 후하네요. 와우. 와우. 야, 시청자들 나한테 모여. 내가 먹이줄게. 시청자 모여. 야, 내 옆에서 알짱알짱 거려. 내가 먹이줄게. 시청자들 모여. 내가 먹이준다. 나 보이면 나한테 붙어. 내가 먹이줄게. 뭐야? 야, 나 먹이준다니까 죽고 있냐? 야, 저거 내 거거든? 내 시체거든? 너 지금 뭘 먹냐? 어? 야, 잠깐만. 야, 내 시청자 나한테 내 주변에 있어봐. 아, 야, 그거 받아먹어. 어, 뭐야? 내 시청자들이네? 됐어. 야, 시청자 강해져서 만나자. 뭐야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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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런 사이코를 봤나?
저런 사이코를 봤나? 아니! <laughs> 쟤 개고수 나 어떻게 저거한테 먹이 줘가지고 나 분할시킬 생각을 다 했냐? 고수인데? 야, 사이에 껴, 사이에 껴. 사이에 끼면 살아. 아, 먹히네. 야, 러시아 너였냐? 뭐 임마. 야, 뭐 임마, 뭐 임마, 뭐 임마, 뭐 임마. 어? 야, 우리 기차놀이 하니? 아, 시청자님 죄송한데 제가 좀만 더 크고 줄게요. 아직 제가 내가 잡아먹히고 있는데 먹이 달라고 쩔럭쩔럭거리고 있는데 기다려보라고. 나 죽는다고. 됐어. 기다려봐. 합치고, 합치고, 합치고. 됐어. 이 정도면 컸지? 아, 나 저 진짜 러시아 저거 진짜. 야, 너 미쳤어? 어? 야, 잠깐만. 나 작은 애들이 너무 많다. 야, 이렇게 된 이상 이 작은 애들을 다 눈꽃아이 지원한테 주는 거야. 이렇게 주서? 줘서? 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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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서, 야, 러시아를 잡아먹어라! 야, 야, 이. 어? 그러네? 이렇게 해서 넌 죽었어, 임마! 좋은 협공 플레이였다! 와, 진짜 작전 쩔었다. 와, 이거 전략 게임이네요, 굉장히. 뭐야? 내 시청자가 누군지 모르겠어. 글씨가 다 작아가지고. 뭐야? 시청자였나? 저 그만 주셔도 돼요. 저 랭킹 3등입니다. 눈눈 내 시청자? 자, 시청자분들 저 합체하고 먹이드리겠습니다. 주변에 모이세요. 우리가 그냥, 여기 점령합시다. 여기서 뭐. 야, 내 주위에서 알짱거려봐. 오케이, 여기다. 저거 먹어, 저거 먹어, 저거 먹어. 일본이잖아. 우길승천기를 따라 넌 죽었어. 야, 눈꽃 알러뷰 일로와. 야, 니네가 먹으라고 준 줄 아냐. 기다려봐. 이거부터 잡아야겠어. 야야야, 튀어, 튀어, 튀어. 내 팬들, 내 팬들 튀어. 나 잡아먹기 싫어. 아, 우길승천기 저거 죽이고 싶은데.
이씨. 포기한다. 분할해서 죽여? 합체? 포포포포. 아, 제 랭킹 4등이네. 아, 이거 분할하면 쟤한테 죽을 것 같은데. 야. 아, 저거 유인하는 것 같아, 나한테. 눈곱을 먹는다? 야, 너는 나 먹이 안 줘, 이씨. 아이디가, 이씨. 팍, 씨. 넌 먹이 안 줘. 알았어, 줄게, 임마. 됐어. 야, 강해져서 만나. 야, 우길승천기 먹어. 먹이 줄게. 일장기 먹어. 아, 그냥 널 먹을까? 널 먹고 내가 분열 한번 하는 게 더 낫겠다. 빌어먹을 우길승천기 진짜. 아, 저거에 또 당했어! 당구 왜 이렇게 잘해, 애들? 어? 아, 나 갑자기 커졌네? 응? 내가 우길승천기 걔 일장기만 잡는다. 빠세! 너 깔짝대는 거 알고 있었어. 죽일라고 봐주고 있었던 거지. 근데 5등분이나 됐네. 큰일 났다. 어? 뭐지? 시청자인가? 던지는 각도가 시청자였는데? 아! 합체 안 됐어! 뭐야, 또 시청자야? 자, 님들 다시 우리 강해질 때가 됐습니다. 야, 눈꽃 패밀리 모여. 강해지자. 야, 눈꽃 패밀리 어디냐? 뭐야? 내 옆에 눈꽃 패밀리인가? 어, 눈꽃아이 지원이다. 님, 잠시만요. 저 이거 좀 합체하고 주면 안 될까요? 저 지금 아슬아슬해서. 야, 내가 이거 합체하고 눈꽃 패밀리 먹이 줄게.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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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아, 나한테 그만 줘도 돼. 됐어. 야, 나눠 가져, 나눠 가져, 나눠 가져, 나눠 가져. 됐어! 이렇게 해서 또 강해져서 만나는 거야.
뭐, 더 달라고? 알았어. 야, 이 정도면 충분했다. 뭐야, 시청자인가? 오케이, 오케이. 야, 나 9등 됐어. 우리 좀 강해져서 만나자. 야, 우리 좀 강해져서 만날 시간이 필요해. 뭐야, 나 또 줬어. 감사합니다. 아, 먹힌다. 으아. USSR? 아, 뭐야, 나랑 랭킹 1등밖에 차이 안 나네. 그럼 안 먹혀. 덩치 비슷해서. 뭐야. 커져라, 커져라, 커져라. 아, 뭐야, 먹이 주고 있었는데 왜 나한테 들어와! 아니, <laughs> 먹이 주려 했는데 왜 갑자기 나한테 흡수당하는 거야? 같이 살라 했더니. 눈꽃 병신? 너 죽어. 알라뷰? 그래. 너 먹이 줄게. 냠냠냠냠냠냠냠. 뭐 임마, 너 지금 나 노리니? 아, 푸틴이야. 어? 눈꽃 알라뷰 저분 좀 커졌다? 먹이 더 달라는 건가? 야, 우리 1등 한번 만들어줄 사람? 저 1등 만들어주실 분 구해요? 오케이, 님이요? <laughs> 저분 굉장히 순수하게 죽음을 받아들이신다? 여러분, 1등 만들어주실 분 구합니다. 우리 1등하고 깔끔하게 한번 다 죽여보죠. 아니면 나랑 같이 사냥 다니실 분? 되게 무덤덤하게 죽음을 받아들여. 한국인 동백개새끼야. 알았어, 너 먹이 줄게 임마. 뭐야, 너 왜 나한테 먹이 줘? 야, 나도 줄게. 아, 그만 줘! 이러면 공범이 되죠? 와, 제 동맹인 거 눈치 깠네. 아, 먹힌다. 오! 한국인 동맹 개새끼야가 나한테 힘을 주고 있어. 야, 우리 뒤에 한국인! 의리! 의리! 살고 싶다, 나는! 야, 한국인들 다 몰려온다. 야, 근데 이거 죽겠다? 아, 죽었어!
푸틴 잡을 만큼 강해진다. 얌. 아, 푸틴 저거 봐. 러시아만 키운다니까? 지나가야지. 아, 제발 위에 타지 마세요. 어? 야, 잠깐만. 이렇게 해서? 아, 이게 아닌가? 나 이거 연습해봐야겠다. 대포 쏘는 거. 아, 이런 식으로? 아깝다, 씨. 저거 좀만 더 먹였으면 푸틴 조각조각 내는데, 그냥.